여러분 반갑습니다. 카메라를 밑으로 했네. 오늘은 이번 영상은 제가 혼다 비전 지금 어, 타고 있는 사람 거를 뺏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밤늦게, 오늘은 낮에 말고 밤에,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네, 그래서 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전 백이십, 아, 백십이죠. 이백이십사만 원. 가격은 참 착합니다. 계기판하고 이런 거 한번 보여줄까? 그게 스마트 키거든요. 예, 와, hello. 오, 사십육 킬로미터. 사십육 킬로미터 탄 따끈따끈한 차입니다. 오, 소리도 좋아. 라이트도, 네. 아, 라이트 이게 엔진에. 라이트가 엘이디가 아니고 그냥 일반 전구입니다. 여기만, 미등만 엘이디로 되어 있네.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원래 시끄러우니까 시동 끄고 디오 백십 신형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아마 유로 파이브라서 디오 백십만큼의 출력은 아마 안 나올 거라고 예상됩니다. 그래도 직접 한번 타보고 어떻는지 한번, 네, 또 타면서 상세하게 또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이십사만 원. 아, 착하네요. 네. 혼다에서 예, 예전에 디오 백십은 이백육십구만 원 그랬는데 이번에는 금액을 낮췄습니다. 예, 일단 제가 바로 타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스마트 키로 바뀌었죠? 경보기도 되나? 아, 이게 글자가 안 보이네요. 경보기 되나 이거? 아니네, 비상 깜빡이. 아, 이게 왜 이걸 눌리면 이 두 개가 깜빡이는지 아세요? 동남아에는 차량들이 똑같은 게 억수로 많거든요. 그래서 눌려서 자기 게 어디, 어디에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 이런 깜빡이, 비상등 깜빡이가 네, 리모컨에 달려 있습니다. 경보기는 안 되네요. 보니까 도난 경보는 안 되고 스마트키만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전. 네. 짠. 스마트키 아까 위에 거 눌리면 비상 깜빡이 들어온다 했죠. 자기 차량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밑에 있는 거는 뭐냐면요, 이렇게 파란불이 들어오면 그 키가, 스마트 키가 인식한다는 거고요. 꾹 누르면 빨간불로 바뀌어요. 예, 꾹 누르고 나면 빨간불로, 빨간불 맞나 이거?
요새 노안이 와가지고, 아 맞네, 빨간불로 바뀌면 이 스마트 키가 인식이 안 됩니다. 예, 아예 안 움직여요. 지금 보는 것처럼. 예. 그리고 다시 꾹 누르면 녹색불로 바뀌죠. 예, 요렇게 하면 인식이 됩니다. 네, 딱 키 세로무늬 확 되죠. 네, 그런 용도입니다. 꾹 눌리고 나서 빨간불로 되어 있는데 이게 눌려보면 파란불인지 빨간불인지 확인하고, 빨간불이면 다시 꾹 눌려서 파란불로 바꾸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녹색불입니다. 파란불이 아니고. 네, 달려볼게요. 오, 신빙! 혼다에서 새롭게 출시한 비전 백십을 타보았습니다. 지하 주차장을 빠져나오자마자 언덕이거든요. 알피엠이 쭉 올라가는 느낌이 조금, 어, 없습니다. 예전 디오 백십이랑 같은 모델이기 때문에 디오 백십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디오 백십보다는 치고 나가는 맛이 좀 없어요. 엔진도 비슷한 것 같은데 힘이 많이 부족합니다. 아마 유로 파이브 대응 때문에 출력 부분을 막아놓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 스탑. 오, 아이들 스탑 잘 되네.
예전에 디오 백십이 가격이 제 생각으로는 이백육십구만 원 정도 약간 조금 비싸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번 신형 비전 백십 같은 경우에는 이백만 원 초반대에 팔고 있죠. 상당히 가격적으로 메리트도 있고, 그 다음에 스마트 키를 채용해서 조금 더 편리하게 네, 사용하게끔 만들어서 출시를 했습니다. 비전 백십 같은 경우에는 마치 뒤에 한 명을 더 태우고 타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안전하게 천천히 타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파워와 초반 토크를 원하시고 계신 분들은 비전보다는 디오 백십도 괜찮고, 신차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피씨엑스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유로 파이브로 출시되었다면 아마 출력이 많이 낮게 출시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긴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출력 부분을 이렇게 막아놨네요. 보통 혼다 바이크를 타는 이유가 정말 궁금하시죠? 내구성과 엔진 필링이 부드러워서 많이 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중고가격 방어도 메이커 중에서 뭐 가장 훌륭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오랫동안 바이크를 타면서 어, 매번 느끼지만 혼다 바이크는 최고 출력보다는 부드러움에 초점을 맞춰서 출시하는 바이크 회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비전 역시 출력보다는 엔진의 부드러움과 내구성에 초점을 맞추어서 출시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초보분들도 안전하게 쉽게 탈 수 있도록 잘 만들었습니다. 요즘 배달대행 많이 하시죠? 피씨엑스냐 엠엑스냐 어, 고민하시는데 고민 한 가지 더 넣어 드릴게요. 비전 백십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만 언덕이 많은 지역에서 배달대행 하시는 분들은 파워가 부족하니 이런 점 생각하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신모델 주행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그냥 신차를 구매하시면 비전 백십도 괜찮은 것 같지만 개인적으로는 <laughs> 디오 백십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출력 부분에서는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더 헷갈리시죠? 깨끗한 거 있으면 중고도 괜찮다 뭐 이런 말입니다. 근데 디오랑 비전이랑 같은 모델이에요? 네, 같은 모델입니다. 디오 백십은 구형이고요. 신형이 비전으로 이름을 다시 어, 탈바꿈해서 예, 출시된 거죠. 네, 스마트키도 내장하고 어, 전체적으로 큰 틀은 똑같고요. 디자인이 부분 부분적으로 약간 변형된 것 말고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타이어가 원래 상대적으로 많이 얇게 보이는데 어, 얇다고 해서 대부분 사람들이 위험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고 굵은 타이어로 많이 바꾸시는데, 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타면 전부 다, 다 사고 나야 되겠죠. 예, 그렇지 않습니다. 타이어가 굵거나 얇거나 어, 이것보다는 어, 안전한 속도로 주행하는 게 제일 안전하게 탈 수 있는 방법입니다. 타이어가 얇다고 해서 안전하지 않다, 이거는 사실 안 맞아요. 그 차량에 맞게끔 타이어를 다 설계하고 채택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타이어를 오버사이즈로 꼽아버리면 어, 우리가 쉽게 말해서 신발을 무거운 신발을 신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어, 러닝화를 신고 있다가 무거운 신발을 신으면 발에 되게 무리가 가죠. 예, 똑같습니다. 오토바이도 똑같아요. 원래 사이즈에서 더 오버사이즈로 꼽으면 그만큼 밑에 아랫부분에 무게가 많이 가기 때문에 바이크 성능이 떨어지고 연비도 안 좋아집니다. 되도록이면 순정 사이즈를 꼽아서 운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모양이 더 이쁘다, 타이어를 오버사이즈 꼽으면 모양이 더 이쁘다, 모양보다는 저는 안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유씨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